나는 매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입니다. 사랑하는 자신의 우상과도 같은 형을 잃고 잘 나가던 뉴요커의 삶을 내려놓고 세계 최고의 미술관 경비원이 된 남자의 이야기를 담은 책입니다. 저자 패트릭 브링리는 형의 죽음 뒤 삶의 중심에 큰 구멍이 난 듯한 상실감 속에서 메트로폴리탄에서 경비원을 모집합니다 라는 광고를 보고 메트의 경비원이 됩니다. 뉴요커의 생활이 비슷한 환경에서 비슷한 공부, 비슷한 생각을 하는 비슷한 사람들의 반복이었다면 메트의 경비원들은 같은 제복을 입었다는 공통점 외에는 나이, 인종, 배경이 너무도 달랐습니다. 저자는 매일 바뀌는 관객과 위대한 작품들과 마주하면서 점점 마음을 회복해 갑니다. 책에서는 감명받은 작품 이야기, 전시실을 옮겨 다니면서 만나는 동료의 이야기, 그리고 십 년 동안 근무하면서 터득한 예술품을 감상하는 법을 소개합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본 적 있으신가요? 오랜 투병을 거친 후 이별을 하기도, 불의의 사고로 갑자기 이별을 하기도 하죠. 그 슬픔의 무게는 각자 다르지만 온전히 스스로 감당해야 합니다. 저자가 예술가 사람들 속에서 위로를 얻었듯 우리도 각자의 방식으로 남겨진 우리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보면 어떨까요? 이 책은 사랑하는 이를 잃은 사람들에게 조용한 위로가 되어줄 겁니다.